자, 액션. 자, 저 앞에는 저기 전조등이 어디 있어? 이 앞차는. 지금 이 앞차가 지금 전조등이 없잖아?
없지.
이것도 사고의 위험성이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내가 지금
자, 잘 안 들리니까 좀 크게 말씀해 주세요.
멀쩡한 정신에 전방 주시를 이렇게 쭉 하고 하면 저 차가 검은 형체가 보여.
예. 예.
근데 내가 비몽사몽이야.
아, 그럼.
그러면 저거 안 보인다고.
그렇지.
그럴 때 받아버리는 거지.
그렇지.
그리고 또 앞차가 비상 깜빡이 켜주면 별일 없더라도 나도 해줘야 되는 거예요.
아, 그래.
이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대형 사고를 막을 수도 있는 그런 일이 되니까.
예. 그럼.
이걸 또 안 하면 또 사고가 날 수 있는 확률이 많지.
그래, 전에 터널 안에서 <clears throat> 그, 좀 뭐, 이제 사고가 있었는지, 뭐, 정체가 있었는지, 이렇게 밀려 밀려 가고 있었단 말이야.
그렇지.
그런데, 일단 그, 이제 먼저 선 사람들은 사고가 안 난 사람들은 비상등을 켜서, 이제 주의, 이제 후방에 신호를 준 거야.
그렇지.
그런데 그 비상등 켜는 그 습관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뒷사람은 사고가 난 사람이겠지.
그렇지.
그 뒷사람은 비상 깜빡이를 안 켰더니 버스가 그것을 주시를 못하고 그대로 밀고 와가지고 그게 지금 뭐 6중 7중 뭐 이렇게 그 추돌 사고고 대형 사고가 난 거라는 거지.
그렇지. 대형 사고지. 그 버스도 약간 졸려.
그러니까는 아, 뭔가 버스 그 사람도 뭐 그런 전방 그 주시 태만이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은 비상등이 됐다면은 더 정신을 차렸을 거라는 거지.
졸려. 그렇지. 모두가 다 완전히 제정신으로 멀쩡한 컨디션에 운전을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은 연세가 있으신 70대 어르신도 운전할 수도 있고 고혈압인 사람이 환자가 운전할 수도 있어.
다 그렇지. 그렇지. 초보가 운전할 수도 있고.
다 전부 다 멀쩡한 정신에 이렇게 전방주시를 하면서 이렇게 가면 별일이 없겠지만 사고는 어떻게 나냐?
그렇지. 베테랑이
굉장히 막 주의 집중해서 가다가 잠깐 1분 졸았어.
야, 여기 또 사고 났네, 여기.
그렇지. 1분 졸았어.
야, 야, 어.
30분, 30초 졸았어. 10초 졸았어. 그때 사고 나는 거 아니야.
그럼, 그럼,
근데 10초 잠깐 졸은 사이에 앞에서 깜빡이를 안 켜고 있어.
음, 어.
비상 깜빡이를. 신호를 안 줬어. 응, 바로 받아버린 거지.
아, 그렇지.
근데 만약에 졸음 10초 졸았더라도 앞에 깜빡깜빡 사인이 왔어. 그러면 좀 더 잠에서 깨지지 않을까.
아, 그럼.
뭐.
그리고 옛날에는 내가, 어, 졸지 않았을 때 뒷차가 빵빵 거리면은 뭐 일단 화부터 나거든.
그렇지. 예,
그런데 내가 살짝 졸았단 말이야. 뭐 내가 이제 스스로 인정하기를 살짝 졸았는데 뒷차가 빵빵 그러니 아, 고맙더라고, 뒷차가.
예, 예, 예. 아이, 고맙지.
아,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의 의식이 변한 게 이제는 뒷차가 졸면은 빵빵 거리라고 이제는 캠페인을 하잖아.
그거는 의도가 있네. 어, 그렇지.
아, 그만큼 이제 세상이 이제 변하는 거지.
그, 이 연령대가 이제 다양해진 거야. 어르신도 이제 운전을 하는 인구가 많아진 거야. 여성이 운전하는 것도 많아지고, 어르신도 많아지고.
음, 음.
그래서 어르신 같은 거는 뭐, 한번 이렇게 확 갈 수도 있지.
아, 아, 그럼.
아, 나 조심해야 되는 거야.
그래, 이제 사소한 거, 비상등을 키면은, 신호를 우리가, 어허, 저 친구 지금 뭐야?
좀 더,
저것도 위험한데, 저거.
저 뭐 있는 거야, 지금 사정이.
어, 어,
정신을 놓고 가는 거야, 지금.
어,
내 앞 다섯 발에서 지금.
저거는 실시간인데, 야, 진짜 위험하다, 위험해.
오늘 조심해야겠어. <laughs> 조심해야겠다, 오늘.
어, 일단, 그, 오늘의 주제는 비상등을 키는 것을 습관화하자. 일단,
안전에, 만전을 기하자.
일단 감사합니다.
진짜 받을.